현재 이 채널에서는 태평양전쟁 1943년 상반기 솔로몬해를 접하고 있는 동부 뉴기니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본군 최전방은 북쪽 해안의 라에 살라마와 지역이고 호주군이 1943년 1월 와우에서 승리한 뒤 일본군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에서는 1943년 6월 30일 시작되는 연합군의 카트휠 작전 초반과 그 이전의 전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동부 뉴기니에서 일본군은 라에 살라마우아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더 북쪽 해안인 마당과 웨왁에도 일본 육군 제8방면군 산하 제18군의 상당 병력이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일본군이 최전방에서 멀리 떨어진 북쪽 해안으로 병력을 보낸 이유는 그쪽이 작전에 더 유리해서가 아니라 1943년 3월에 대규모 수송선단이 비스마르크 해전에서 괴멸되는 바람에 고육지책으로 더 멀지만 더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곳을 선택한 것입니다. 연합군 남서태평양 지역 총사령관인 맥아더 장군도 이를 알고 있었고 마당과 웨왁의 일본군도 반격작전 말기에 공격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동부 뉴기니 북쪽 해안까지 완전히 점령한다면 맥아더 장군이 꿈에도 잊지 못하는 필리핀으로 가는 길이 활짝 열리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본군도 북쪽 해안에 고립되어 있지만은 않으려고 했고 최전방인 라에 살라마와 지역에 안정적인 보급을 하려고 시도했는데 그 노력 중 하나가 마당에서 라에 지역으로 길을 새로 뚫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당에서 라에로 가는 길은 피니스테르 레인지라는 대책 없는 험준한 산지여서 일본군은 4월부터 시작해 이후 몇 달 동안 길을 내려고 악전고투했으나 도로를 만드는 병력에 대한 보급조차도 힘든 상황이 되어 결국 라에로 가는 길을 만드는 작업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동부 뉴기니 해안을 호주군 항공기가 공중에서 찍은 것인데 사진 왼쪽 위에는 이 사진을 찍은 항공기 프로펠러도 보입니다. 사진의 위쪽이 방위로 남쪽이고 아래쪽이 북쪽인데 일본군 근거지 살라마우아와 미군이 곧 상륙할 나소만이 보입니다. 살라마우아에서 나소만까지의 직선거리는 약 28km입니다. 대략 이쪽이 지난 영상들에서 소개한 전투가 벌어진 라바비아 능선인데 평면 지도로 보면 잘 나타나지 않는 이쪽 지형이 그냥 다 이렇다. 어느 쪽이든 작전을 펼치기 참 답없는 지형이다. 대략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트휠 작전 솔로몬 제도 쪽 전투에서는 싸우는 곳이 전부 섬이다 보니 지상전뿐만 아니라 해전도 상당히 많이 벌어졌지만 동부 뉴기니에서는 거의 대부분 지상전에 초점이 맞춰지게 됩니다.
와우 전투와 이 영상 바로 전에 끝난 라바비아 능선 전투는 호주군이 라에보다 남쪽에 있는 살라마와를 밑에서 접근하면서 벌어진 전투인데, 사실 동부 뉴기니에서 호주군과 일본군의 대치는 이 지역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지도에서 라에와 살라마와가 이쪽에 위치해 있고 이곳이 활주로가 있어서 포트 모레스비 등에서 호주군 병력이 도착하는 와우, 그리고 이 지역이 5, 6월에 큰 전투가 벌어진 무보와 라바비아 능선인데 무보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 살라마와 남서쪽에 위치한 지역에 1943년 5월 이전부터 소수의 호주군 부대가 진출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훨씬 북쪽에도 호주군이 진출해 있는 지역이 보이는데 이곳에는 원래 호주 밀리샤 출신으로 단독으로 주로 움직이던 보병 제24대대가 진출해 있었습니다. 아까 사진에서 보았듯이 기본적으로 이곳 지형은 주로 산지와 밀림이지만 라에에서 서쪽으로 이어지는 지대는 강을 따라 평지가 분포되어 있고 여기서 서쪽으로 돌아 와우로 오는 지대도 좁지만 길이 뚫려 있습니다. 이쪽 호주군은 라에에 대한 견제 및 일본군의 우회 공격을 막기 위해 주둔한 것입니다. 일본군도 중요한 항구인 라에와 살라마와를 비롯해 점과 선만 간신히 지키고 있고 적극적으로 호주군에 대해 공세를 취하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1943년 6월 하순 남쪽 라바비아 능선에서 살라마와를 노리는 호주군과 일본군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을 무렵 북쪽에서도 라에의 일본군을 견제하기 위한 액션이 취해지고 있었습니다. 북쪽에는 이렇게 마캄강이 내륙에서 라에로 흐르고 있는데 이 지도를 보면 마캄강 유역의 지형이 어떤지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때 북쪽의 호주군은 라에와 아주 가까운 곳까지 정찰대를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라바비아 능선 전투 바로 다음에 벌어질 나소만 상륙 이전에 북쪽 라에 근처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마캄강 주변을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위 지도와 같은데 3명으로 이루어진 호주군 정찰대는 1943년 6월 17일 라에에서 약 22km 정도 떨어진 나드잡 근방에서 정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호주군 정찰대는 여기서 원주민들이 호주군에 매우 친절한 것을 발견하는데 이곳의 원주민들은 매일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에 일본군이 들이닥쳐 가축과 과일 등을 아무 보상 없이 그냥 뺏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는 어린 원주민 소녀들도 잡아서 끌고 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원주민들은 라에와의 중간 지점에 있는 나라카포에 많은 수의 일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것도 알려주었습니다. 마캄강 주변의 원주민들은 대규모 전투가 없는 동안 이렇게 호주군에 협조해 여러가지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소규모의 호주군 정찰대는 곧 일본군과 맞닥뜨려 사상자를 내기도 했고 일본군의 강압에 못 이겨 일본군에 협조하는 원주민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 원주민들은 호주군에 훨씬 더 호의적이었습니다.
곧 벌어질 미군과 호주군의 합동작전은 여기 보이는 나소만에서 시작될 예정이었는데 간단한 작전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전 전에 주방위군 소속이었던 미군 제162 보병연대 1개 대대가 6월 29일에서 30일로 넘어가는 밤에 나소만에 상륙해서 교두보를 마련합니다. 왜 미군이 이곳에 상륙해야 하느냐? 이건 동부 뉴기니 지역을 나타낸 또 다른 지도인데 와우와 살라마와 인근에서 싸우는 호주군은 호주군의 최후방 기지인 포트 모레스비에서 비행기를 이용해 보강된 병사들입니다. 중간지대는 험준한 산악지형이어서 사실상 도보 행군이 어렵습니다. 이 산지대가 얼마나 끔찍한 곳인지는 코코다트랙 전투를 통해 호주군, 미군, 일본군이 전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와우에는 활주로가 있지만 전방에는 이렇게 물자를 드랍해줘야 했고 매우 비효율적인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당시 호주군은 물자 수송에 사용할 비행기도 모자라는 형편이어서 보급 물자를 한 번만 잘못 드랍해도 전체 작전이 멈추는 위험에 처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나소만을 장악해서 교두보를 확보하고 물자의 해상 수송을 가능하게 한다면 살라마와를 향하는 호주군에 대한 보급 부담이 작아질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카트휠 작전의 일부로 나소만 상륙이 포함된 이유입니다. 일단 미군 병력이 나소만에 상륙해서 교두보를 마련하면 그 다음엔 무보에서 더 북쪽에 배치되어 있던 호주군과 함께 육군 제15여단의 1개 대대가 밥두비 능선을 점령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호주 육군 15여단은 당시 3사단 소속으로 1943년 5월 마지막 주에 포트 모레스비에서 내륙으로 비행기를 타고 도착했습니다. 나소만 상륙과 밥두비 능선 점령이 완수되면 라바비아 능선에서 싸웠던 병력이 소속되어 있던 호주 제17여단이 미군 상륙부대와 합동으로 무보를 아무리 늦어도 상륙 일주일 뒤인 7월 6일에 공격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나소만 상륙과 연계된 3단계로 이루어진 작전 계획이었습니다. 상륙에 동원될 대대가 포함된 미육군 제162 보병연대장이었던 아치볼드 R. 맥케치니 대령이 이미 5월에 와우 인근으로 날아와서 호주군 장성들과 작전 계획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나소만 상륙은 162연대 병력의 태평양 전쟁 최초의 작전이 될 것이었습니다. 162연대는 이때 미육군 제41사단 소속이었고 162연대처럼 주방위군에서 넘어와 같이 41사단 소속이었던 163연대가 부나고나 전투에서 격전을 치를 때 후방에 배치되어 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162연대 1대대가 작전에 투입되게 되었습니다. 뉴기니 지역에서 이런 규모의 상륙이 이루어지는 것은 개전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일본군이 장악한 라에 살라마와와 연합군 지역인 부나고나 사이에는 모로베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이 162연대 1대대가 출발할 곳이었습니다. 나소만에서 모로베까지는 직선거리가 약 70km 정도 됩니다. 6월 27일에는 미군의 모의 상륙훈련이 모로베 근처에서 치러졌습니다. 호주군 정찰대에 의해 밝혀진 나소만 근처의 일본군 병력은 나소만에서 북쪽으로 올라간 지역에 약 75명, 나소만 해안을 따라 초소가 2개 있고 나소만 남쪽에 튀어나온 반도에 약 300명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상륙하면서 큰 교전이 벌어질 위험도 있었습니다. 6월 28일에서 29일로 넘어가는 밤에는 162연대 1대대 소규모 병력이 나소만과 모로베 사이에 있는 섬들까지 올라와 배치되었습니다. 이 병력은 6월 29일부터 밤마다 신호등으로 상륙 병력을 인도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첫 번째 상륙은 6월 29일 밤에 이루어질 예정이었는데 상륙정 확보가 예상대로 되지 않는 바람에 3개 중대와 야포, 1개 대공포소대와 5일치의 식량을 6월 29일 밤과 6월 30일 밤 두 번에 걸쳐 수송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나소만으로 향하는 162연대 1대대 총병력은 약 770명이었습니다. 6월 29일 저녁 부대를 실은 상륙정들이 모로베를 떠나 북쪽으로 향했는데 이날따라 파고가 약 4.5m에 달했고 비도 많이 내리는 바람에 뒤쪽에 있는 상륙정들이 자기들 앞에 있는 상륙정을 제대로 보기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시야에서 사라져버린 상륙정을 찾느라 시간이 지체되기도 했습니다. 미군 상륙부대가 악천후 속에 나소만으로 항진하고 있을 무렵 미군과 합동작전을 펼칠 호주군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부나고나 전투 이후 호주군과 미군의 또 한 번의 합동작전이 될 나소만 상륙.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